이번 주제는 바람직한 애국심입니다. 애국심이란 글자 그대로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국민이 자기 나라를 존중하고 나라를 위해 헌신하려는 마음입니다. 모든 애국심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닙니다. 잘못된 애국심이 있다는 것이죠. 대표적인 잘못된 애국심에는 배타적인 태도가 있습니다. 다른 나라는 제외하고 배척하려는 배타적인 태도는 다른 나라의 문화를 업신여기고 우리나라의 문화만이 최고라고 여기는 국수주의적 태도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편협한 애국주의는 자신이 속한 국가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모습을 말합니다. 결국 이러한 잘못된 애국심은 사회의 도덕성을 해치고 자유, 인권과 같이 중요한 가치를 훼손하기도 합니다. 바람직한 애국심은 함께 살아가는 국민을 존중하고 서로 믿는 것, 삶의 터전인 국토를 지키고 아끼는 것, 우리 역사를 이해하고 국가가 추구하는 가치를 존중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더 나아가 사람이 다른 사람과 더불어 살아갈 때 행복한 것과 마찬가지로 행복한 나라를 위해서는 궁극적으로 인류를 사랑하고 평화로운 세계를 바라는 태도 또한 바람직한 애국심에 빠질 수 없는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